토끼님들 안녕하세요. 니하. <laughs> 좋은 월요일입니다. 아니, 방송 준비하는데 나 마이크 켜놓은지 몰랐는데 중간에 눈치채서 음, 제가 삼 일 휴방이긴 했지만 토요일에 포인트 책을 켜긴 했지만 오랜만입니다. 어, 일단 어차피 녹화 중이라 다시 보기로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책 읽어주는 닝닝 월요일 시간대가 변경이 될 수 있고요. 일단은 제가 팔월 전까지는 되도록이면 유지를 하는 방향으로 가고자 합니다. 오늘은 닝닝 그 피피티를 만들어봤는데 <laughs> 좀 이거저거 고쳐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 일단 다양하게 시도를 해도 하다 보면은 한두 달 뒤에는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읽을 작품은 이광수님의 모르는 여인이고요. 출처는 한국저작권위원회 공유마당 공공누리에서 저작권 만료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물을 마시거나 그래야 될 때는 마이크를 끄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나는 팔십이 가까우신 조부님과 일곱 살밖에 안 되는 누이 동생을 하나를 떠난 지 반년 만에 찾아서 서울에서 내려갔다. 내가 지난해, 즉 노일전쟁이 터져서 내 고향에서 노일 양군의 첫 접전이 있은 것은 봄이어니와 그 여름에 조부님 앞에서 배우던 맹자를 과거도 없는 세상에 이것은 배워서 무엇하오? 하고 집어던지고 서울 길을 떠날 때에는 집에는 늙은 서조모 한 분이 계셨으나 내가 서울에 올라가 있는 동안에 그 허리 꼬부라진 서모, 서조모마저 돌아가시고 조부님은 어린 소녀인데 누이 동생을 하나를 데리고 전 집을 지닐 수 없어서 팔아가지고 조부님의 외가되는 동리에서 고개 하나 새해 둔 외딸은 조그마한 집, 이 이상 더 작을 수 없다리만큼 조그마한 집을 사서 옮아 계셨다.
내가 조부님과 어린 동생을 찾아서 간 곳은 이 집이었다. 수숫강 살인문 단 조그마한 초가집, 부엌 한간, 아랫간 한간, 웃간 한간, 헛간 한간. 그래도 조부님의 취미와 솜씨로 아랫간만은 도배를 하여서 벽이 찌그러졌을 망정 울퉁불퉁할 법은 해도 하얗게 종이로 발려있고, 그래도 아랫목에는 보류를 깔고 문갑과 벼루집을 놓고 산수를 수놓은 안주수 자리. 평풍을 둘러 서방 외양만은 작년에 내가 집을 떠날 때와 다름이 없었다. 후에 누이 동생에게 들으니 이 평풍과 문갑도 벌써 팔려서 겨울만 나면 산 집에서 가져가기로 되었다고 하였다. 그러나 아들 형제를 다 앞세우고 같이 늙어오던 작은 마나님까지도 앞세우고 재산도 다 없어지고 열네 살 먹은 단 하나인 손자는 서울로 공부한답시고 달아나고 칠, 팔 세밖에 안 되는 어린 손녀 하나만을 데리고 살아가는 조부모님의 정경은 어린 내가 보기에도 더할 수 없는 인생의 비참사였다. 재산은 없어, 벌이도 없어, 옛날 잘 살던 찌꺼기로 남은 병풍이니 책이니 의룡이니 이런 것은 팔아서 근근히 살아가신다는 말과 나무는 조부님의 외사촌이 되는 노인이 가끔 베어드린다는 말을 집에 오기 전에 미리 알았다. 나는 이른 봄이라는 것보다는 늦은 겨울, 아직도 산에 눈 덮인 어느 날 어스름에야 집에 들어가 불도 켜지 아니한 어두침침한 방에 혼자 가만히 앉아 계신 조부님, 조부님 앞에 넓적 절을 하였다. 어, 인드이냐? 온단 말은 듣고 아까까지 저 앞고개에 나가 앉았다가 선선해서 들어왔다. 몸성이 다녀왔느냐? 하는 조부모님의 음성은 작년과 마찬가지여서 그리 쇠하신 것 같지는 아니하였다. 이앤 어디 갔어요? 하고 나는 누이 동생이 안 보이는 것을 보고 물었다. 기애가 저녁을 지어놓고서는 너 온단 말을 듣고 기다리고 들락날락 하더니 어디를 갔나 원 물 길러 갔나? 하시고는 아가 아가 하고 두어 마디 불러보신다.
이윽고 물동이에 띄운 바가지 소리가 달각달각 들린다. 나는 문을 열고 뛰어나갔다. 아이 오빠! 하고 경애는 무엇에 놀란 것처럼 우뚝 섰다. 머리에 인 물동이가 뒤로 떨어질 듯 하도록 그렇게 우뚝. 인제 여덟 살 먹은 어린 누이. 제가 여섯 살이요. 내가 열한 살 적에 팔월 추석을 앞두고 뒤두고 부모를 한꺼번에 여인지 이태. 젖먹이 끝에 누이는 남의 집에 가서 살다가 이질에 죽고 동기라고는 하나밖에 아니 남은 어린 누이. 그것이 이 추운데 방구리에다가 물을 길어 이고 또아리 끈을 입에다 물고 어른들이 하는 모양으로 한 손으로 물동이를 잡고 한 손으로는 가슴을 누르고 그리고 황혼의 선꼴. 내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그래도 때는 묻었을 망정 통통하게 솜둔 옷을 입은 모양만이 대견하였다. 우물이 머니? 멀어. 가까운 우물도 있지만은 다 얼어붙었어. 오빠 이번 와서는 안 가지? 하고 경애는 손으로 눈물을 씻는다. 나는 차마 이번에 왔다가는 멀리 외국으로 공부를 간다는 말이 나오지를 아니하였다. 나는 말없이 경애의 머리에서 물동이를 내려주려고는 두 손을 내밀었다. 아니, 나 혼자 내려놓을 줄 알아. 하고는 그 조그만 키에도 허리를 낮추고 조심조심히 부엌으로 들어가서 물동이를 내려놓는다. 그리고는 앞치마자락을 손을 씻고 부엌문으로 내다보면서 오빠 들어가, 저녁상 올릴게. 하고는 어두운 속에서 바쁘게 무엇을 하는지 덜그럭거린다. 저것이 물을 길어다가 밥을 짓는구나. 하고 나는 주먹으로 눈물을 씻고 한숨을 짓고 그리고는 제 말대로 방으로 들어왔다. 밥상이 들어왔다. 그래도 조부모님 상 따로, 내 상 따로, 그리고 저 먹을 밥과 국은 손에 들고 들어왔다. 콩알만한 등잔불이 켜졌다. 그 앞에서 조손셋이 밥상을 받고 앉았다. 밥상이라야 밥 한 그릇, 우거지국 한 그릇, 김치 한 그릇, 그리고 아마 내가 온다고 달걀찌개 한 그릇.
달걀이 어디서 났니? 하고 조부님은 물으셨다. 삼순이 어머니더러 오빠 온단 말을 했더니 달걀을 두 개를 주어 갖다가 쪄주라고 하고 누이가 만족한 듯이 대답한다. 보부 어미 오늘도 안 왔던? 하고 조부님은 이빨 다 빠진 입으로 우물우물 밥을 씹으면서 물으신다. 그 풍신 좋으시다고 일군의 소문난 얼굴에도 검은 버섯이 돋았다. 오늘도 안 왔어. 알나 보군. 보부 엄마가 누구냐? 하고 나는 못 듣던 여인의 이름이 수상해서 경혜에게 물었다. 경혜는 내게 보부 엄마 설명을 한다. 보부 엄마라고 저 여기서 한참 가서 거기 있는 사람이야. 할머니 돌아가신 뒤에는 여름내, 가온에, 겨우내 우리 집에 와서 반찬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바느질도 해주고 그러는 아주머니야. 보부라는 계집애 딸이 나보다 큰 게 있어. 열다섯 난 딸이 있어. 아주 이쁜 계집애야. 그래서 보부 엄마라고 그래. 참, 할아버지. 아마도 보부 엄마가 알나 보아. 그러기에 사흘째나 안 오지. 그렇지 않으면 거북이가 앓거나. 너 내일 좀 가보려무나? 하고 조부님이 나를 보신다. 가보지요. 하고 나는 속으로 어쩌면 그런 고마운 부인네가 있나? 일가 친척도 다들 모르는 채 하는 이 처지에 겨우내 내 가슴에는 이 누군지 모르는 여인에 대한 고마운 생각이 복받쳐 올랐다. 그래서 그게 웬 사람인데 그렇게 우리 집에 와서 일 년 내 일을 해주었니? 하고 나는 경혜에게 그 여인의 말을 더 물었다. 아무것도 안 되는 이야. 술집 여편네야. 남편은 노름군이래. 그래도 잘하고 사던데 요새는 술도 안 온대. 나도 그 집에 몇 번 가보았는데 보부 아버지는 한 번밖에 못 보았어. 아주 무섭게 생긴 사람이야. 그런데 두 딸은 예뻐요. 거북이도 잘나고. 나는 이튿날 아침에 조부님 명령대로 그 여인의 집을 찾아갔다. 보부님 집이라면 다 알았다. 몹시 눈보라가 치는 날이었다. 나는 그 집 문 밖에 가서 무엇이라고 찾을지 몰라서 머뭇머뭇하다가 누이에게 들은 이 집 딸의 이름을 생각하고 보부야 하고 불렀다.
어떤 참 이쁜 분홍치마에 자주 회장단 노란 저고리를 입은 계집애가 문을 열고 고개를 내어 밀었다가 나를 보고는 도로 고개를 움츠리고 그 뒤를 이어서 어떤 얼굴 희고 뚱뚱한 한 삼십 넘어 보이는 참 잘생긴 이 시골에는 드문 부인네가 나를 내다보고는 내가 머리를 깎고 검은 옷을 입은 것을 보고 알았는지 또는 내 모습이 조부님과 내 누이 동생과 비슷함을 보고 알았는지 아, 서울 갔다 내려오신 도련님이로구만 하고 내달아서 내 손을 잡아서 끌어들였다. 이 추운데 오셨구만. 거북이가 알아서 내가 그동안 댁에를 못 갔더니. 자, 어서 여기. 하고 나를 앓는 나는 그러나 앓는 것 같지도 아니한 거북이라는 갓난아이가 누워있는 아랫목으로 끌어다가 앉히고 내 손을 수없이 만져주고 반가운 듯이 내 얼굴을 들여다보면서 이 애가 우리 딸이야, 보부야. 이 애가 도련님을 퍽 보고 싶다고 기다렸어요. 자, 보부야. 좀 이리 오려무나. 부끄럽기는. 참, 도련님이 잘도 나셨구만. 이건 우리 아들이고 잘났지? 감기로 앓다가 인제 나았어. 하고는 지극히 반가워하는 빛을 보인다. 나는 가까스로 그동안 집을 돌보아 주어서 고맙단 말과 나는 어젯밤에 집에 왔는데 조부님이 보부 어머니가 사흘째나 아니 온다고 걱정하시면서 곧 가보라고 하여서 왔노라는 말을 전하였다. 무얼 내가 해드린 게 있나? 노인이 돌보아드리는 이가 없는 것이 무엇해서 이따금 가보아드렸지. 아 참, 아침은 어떡해? 아직 식전이겠구만. 하고 일어서려는 것을 나는 아니요, 먹고 왔어요. 하고 고개를 흔들었다. 그래도 귀한 손님이 내 집에 오신 것을 그냥 보낼 수가 있나? 아가 보부야, 너 이 도련님하고 이야기나 하려무나. 밤낮 좀 보았으면 했지 왜. 내 얼른 장국이라도 끓여가지고 들어올게. 하고 그 여인은 일어나서 나간다.
보부는 거북이 곁에 와 앉는 듯 내 곁에 와서 앉아서 내 깎은 머리와 이상한 옷을 바라본다. 서울서 지어 입고 온 무색 옷은 이때는 이 시골서는 이상하였다. 아버지는 어디 가셨니? 하고 나는 보부더러 물어보았다. 아버지가 왜 집에 있나? 밤낮 노름판으로만 돌아다니지. 어찌다가 집에 들어오면 어머니하고 쌈만하고 어머니를 머리채를 끌어선 때리고 차고 나도 때리고 하고 보부는 부엌에 있는 어머니에게 아니 들릴 만큼 말에 강한 억양을 주어서 아버지 험구를 한다. 왜? 왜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싸우시든? 하고 나는 보부를 비록 처음 만났으나 보부가 내게 대해서 정답게 하는 양에 스스러운 생각도 다 없어져서 말하기도 힘이 안 들었다. 괜히 그러지. 술에 취해가지고는. 하고는 보부는 이윽히 거북이를 물끄러미 들여다보다가 그 다음에는 내 얼굴을 친동생의 얼굴이나 같이 물끄러미 들여다보다가 한 팔을 들어서 내 어깨에 얹어서 내 목을 끌어안고는 입술에 따뜻한 것이 내 살에 닿도록 제 입을 내 귀에 박삭대고 귓속말로 이 애가 우리 거북이가 누구 닮았어? 하고 묻고는 내 목을 안은 채로 또 내 눈을 들여다본다. 보부는 거북이 곁에 와 앉는 듯 내 곁에 와서 앉아서 내 깎은 머리와 이상한 옷을 바라본다. 서울서 지어 입고 온 무색 옷은 아, 모르고 실수로 읽은 거 또 읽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닝닝했다. 잠시만요.
다시 마지막 부분부터 읽겠습니다. 이어서 이 애가 우리 거북이가 누구 닮았어? 하고 묻고는 내 목을 안은 채로 또 내 눈을 들여다본다. 몰라 하고 나는 눈을 크게 떴다. 내가 보니깐 하고 보부는 나를 무엇이라고 부를지 몰라서 잠깐 주저하다가 제 손가락으로 내 뺨을 한번 스치면서 그것으로 내 이름을 부르는 대신하고는 닮았어 하고 입을 내 뺨에 댄다. 그리고는 또 입을 내 귀에 바싹 갖다 대고 들릴락 말락한 소리로 그래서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렸어. 모두 멍이 들도록. 사람들이 모두 닮았다고 이러거든. 이 애가 김생원님을. 그래서 어머니가 사흘째나 밖에 나가지를 않았어. 하고 번개같이 내 입을 한번 맞추고는 두 손으로는 제 얼굴을 싸고는 고개를 돌린다. 나는 어리둥절하여 눈을 커다랗게 뜨고 거북이를 들여다보았다. 그리고는 닮았나 닮았나? 하였다. 그것도 이제는 그 사십 년 전 조부모님이 돌아가신 것도 삼십 년이 넘었다. 그 여인이나 보부나 거북이나 성명도 모르고 간 곳도 모르고 그 후에는 한 번도 만날 기회가 없었다. 그 여인이 아직 살아있다면 벌써 칠십이 넘었겠고 보부는 오십, 거북이도 사십은 되었을 이때다. 모두 백발이 보일 만한 이때다. 거북이가 닮았나? 그것은 아마 사실이 아닐 것이다. 물론 사실이 아닐 것이다. 이것은 내 조부님과 그 은혜 많은 여인의 명예를 위하여 사실이 아닐 것을 나는 말한다. 그러나 그것이 사실이거나 아니거나 내게 있어서 그 새 얼굴이 잊히지 아니하는 정다운 얼굴인 데는 틀림이 없다. 스타인더 레일님 안녕하세요. 니하. 아, <laughs> 책 읽어준 닝닝 방금 끝났는데. <laughs> 어떡해. 난 녹화 중단 한번 할게요.